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대구에서 분양가보다 구천만 원 이상 싸게 매도 중인 신축 아파트 스물두 곳을 정리하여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현재 대구시장은 전반적으로 하락세이지만 이십삼 년 가격 대비 수성구 핵심지, 중구 남산동, 달서구 월성동 등 신축 공급이 마무리된 곳들은 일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대구는 가장 많은 미분양 물량과 가장 많은 마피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입주를 앞둔 아파트들은 분양가보다 낮게 매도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질 만큼 입주 폭탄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당시 시세로 분양을 하여 현재 기준으로는 높은 분양가와 공급 폭탄으로 인해 작년부터 입주 아파트 중 매우 선호되는 입지와 낮은 분양가의 단지를 제외하고는 손해보고 매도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분양이 완판되었으나 분양자의 사정으로 분양가보다 낮게 매도 중인 매물이며 미분양 단지 중에서 최초 분양가보다 일억 원 이상의 할인 분양이나 계약 시 계약 축하금을 지급하는 곳들도 있습니다. 할인 금액이 일억 원에 이르는 단지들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삼 차의 경우 구천만 원의 축하금을 지급하고 북구 칠성동 이가에 위치한 빌리브루센트의 경우 옵션에 해당하는 금액만큼 지원해주는데 대형 평수의 경우 혜택 금액이 일억 원을 넘기고 있으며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포레스트 스위첸의 경우 최대 일억 이천만 원까지 분양가를 낮춰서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여기에 이 년 뒤 시세가 현재보다 하락하면 다시 매입해주는 조건까지 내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우방아이유세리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가량의 할인 분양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달서구 본동에 위치한 빌리브라디체는 내년 상반기 준공을 앞두고 일억 원 이상의 할인 분양을 실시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서구 내당동 반고개역 푸르지오의 경우 현장에서 일억 원 이상 할인 분양 중이라는 현수막을 곳곳에 내걸면서 본격적으로 빈집 없애기에 나서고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 북구 관음동에 위치한 태왕아너스 프리미어가 일억 원 이상 할인 분양을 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할인 정보는 지난주 소개드렸던 할인 분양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오늘은 순수 마피 매물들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들은 네이버 부동산 십이월 이십팔일 기준 등록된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이십이 위는 중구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오월 예정입니다. 아직 입주는 일 년이 남았지만 소형 주상복합의 주변 입주 폭탄으로 분양가보다 구천만 원 하락한 상태이지만 현실적으로 추가 하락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백이 동 이십오 층 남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분양가 오억 구천삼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칠백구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오천구십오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이천오백만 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이십일 위는 중구 서성로에 위치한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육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서성로에 마땅한 아파트 단지가 주변에 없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재는 주변 개발이 되지 않았고 추가로 진행되고 있는 곳이 없어 추가 발전이 있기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예정입니다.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 상권이나 학원 등이 잘 형성되지만 그런 곳이 없어 아쉬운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법상 삼백 세대가 되지 않는 소형 공동주택의 경우 어린이집 의무가 없는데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은 주변에 아파트 단지도 없어 차로 다른 아파트의 어린이집에 등원시켜야 하는 점에서도 신혼부부가 관심을 갖기에는 상당히 아쉬운 입지적인 위치라 볼 수 있겠습니다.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분양하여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직전에 모집 공고 승인을 받아 규제 대상이 아니었고 상당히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고 당시에는 무난하게 완판이 되었으나 현재는 마피 매물이 다수 쌓여 있습니다. 백이 동 이십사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이백이십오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구천만 원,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팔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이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이십 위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동대구 동화아이위시입니다. 세대수는 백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동대구역 주변에서 엄청난 입주 폭탄이 있었는데 신암뉴타운의 대규모 개발이나 동대구역 북측의 화성파크드림 등은 모두 대단지 아파트로 입주 시점에 매물들이 일시에 많이 쏟아져 마피가 나오기는 하지만 실수요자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입주 지정기간이 지났지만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일 년 가까이 팔리지 않으면서 심각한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백일 동 저층 팔십사 시 타입 서양 매물이 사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오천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고려시 원분양가 대비 약 구천오백만 원 낮은 수준의 가격으로 매도 중입니다. 마피 순위 십구 위는 북구 노원동에 위치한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사백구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준공이 완료된 시점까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어 약 팔천만 원가량의 혜택을 제공하는 할인 분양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입주가 지난 현재도 마피 매물들이 일부 남아있습니다. 백사 동 십팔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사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오억 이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삼백오십만 원, 옵션 칠백삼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육백만 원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매물은 회사 보유분으로 보이며 중도금 후불제 단지였으나 중도금은 없습니다. 마피 순위 십팔 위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 뷰엘리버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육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일 년 넘는 기간 동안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인데 회사 보유분으로 보이며 해당 매물은 분양가보다 일억 원가량 낮게 매도 중입니다. 준공 후 미분양 단지에 대해서는 주택수로 산입하지 않고 있어 나름 정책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매물이지만 오랜 기간 동안 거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백일 동 십 층 남동향 매물이 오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육억 이천칠백칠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육십만 원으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육백삼십만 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십칠 위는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센트럴 달서입니다. 뉴센트럴 두산 위브더제니스에서 최근 단지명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삼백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최근 마피 일억 원 매물이 다시 등장하였습니다. 입주 시점부터 하자 논란으로 입주가 지연되기도 했던 단지인데 아직 매물이 다 정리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백일 동 십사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칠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칠백칠십만 원, 옵션 천삼백오십칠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이십칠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육 위는 달서구 진천동에 위치한 월배디엘 라온 프라이빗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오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월배지구의 경우 제이의 학군지로 불릴 만큼 많은 수요가 있는 곳이지만 다소 높은 분양가와 주상복합이라는 아쉬움으로 인하여 입주가 시작된 현재는 마피 매물들이 다수 나오고 있었습니다. 특히 대형 평형을 주력 평형으로 분양하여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높았고 현재는 대형 평형 대출받기가 더욱 어려워진 상황으로 실수요자들이 줄어든 점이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백이 동 십삼 층 구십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이천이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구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삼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삼천만 원의 이자 부담이 추가됩니다. 마피 순위 십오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이안엑소디움 에이펙스입니다. 이십일 년 일반 분양을 통하여 완판되었으나 이십삼 년 상반기에 대우산업개발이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서 한동안 공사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대우산업개발이 회생 절차에 들어가면서 이십사 년 이월 공사가 중단되었다가 재개되었습니다. 현재 죽전네거리와 볼리네거리에 많은 주상복합 단지들이 입주하는데 시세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 동짜리 소형 주상복합단지는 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 동 저층 팔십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천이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백칠십만 원, 옵션 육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사 위는 중구 삼덕동 이가에 위치한 동성로 에스케이리더스뷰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삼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구월입니다. 입주를 시작한 지 꽤 지났지만 아직 거래되지 않는 매물들이 다수 있습니다. 옵션 비용이 상당히 높았었는데 풀옵션 매물이 마피 일억 원까지 하락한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백일 동 삼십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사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이십이만 원, 옵션 일억 사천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삼 위는 중구 태평로 삼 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곧 입주를 앞두고 있으면서 시계 하락폭이 큰 모습입니다. 태평로 라인 주상복합단지들은 입주 시점에 모두 어려움을 겪었는데 특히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은 소형 단지에 육억 원이 넘는 분양가는 마피 폭을 더욱 키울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백일 동 사십팔 층 팔십사 디 타입 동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천육백사십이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칠십만 원, 옵션 천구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오천사백칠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이천만 원의 이자 부담이 추가됩니다. 마피 순위 십이 위는 서구 내당동에 위치한 두류스타힐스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 예정입니다. 해당 단지는 최초 발코니 확장비 포함 분양가는 육억 천사백사십만 원에서 최고 칠억 천오십만 원이었으며 분양 당시 일억 원가량의 혜택을 제공하면서 완판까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현재 조합원 매물이 마피 일억 원에 나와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추가 분담금에 대한 리스크가 재건축, 재개발 단지에는 항상 도사리고 있는데 지역주택조합 단지로 여러 번 사업이 지연되었던 단지로 얼마나 추가 부담을 해야 할지 모르는 점이 리스크입니다. 마피 순위 십일 위는 동구 효목동에 위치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입니다. 세대수는 칠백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자 마피 금액이 커지고 있습니다. 백삼 동 칠 층 팔십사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오백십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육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백팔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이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한편 사십삼 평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일억 원 매물도 나와 있습니다. 백오 동 팔 층 백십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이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오천칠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칠천팔백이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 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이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동구의 경우 동대구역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동대구역 골드클래스의 경우도 주상복합 단지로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현재도 일억 원 매물이 남아 있습니다. 백사 동 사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사억 팔천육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삼십만 원, 인테리어 및 옵션 비용이 삼천칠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육천사백오십만 원이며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후불제로 약 이천오백만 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마피 순위 구 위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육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입주가 다가오자 마피 금액이 커지는 추세입니다. 팔십사 타입 마피 팔천만 원짜리 매물도 등장하였습니다. 백일 동 십팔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팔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백십이 타입 사십육 평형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일억 천만 원 매물까지 나왔습니다. 백사 동 사십 층 백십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칠억 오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오천사백만 원, 옵션 구백육십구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삼백육십구억 원입니다. 마피 순위 팔 위는 달성군 화원읍에 위치한 화원 신일에피트리 꿈의 숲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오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이 년 팔월입니다. 백일 동 칠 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삼억 팔천칠백이십만 원, 확장비 천삼백칠십오만 원으로 원분양가는 사억 구십오만 원인데 일반 분양가와 비교하면 분양가보다 일억 오백구십오만 원 낮은 상황입니다. 마피 순위 칠 위는 중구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힐즈웰 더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백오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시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서문시장역과 인접하였으나 태평로 라인과 다소 떨어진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아쉬운 입지와 백오십 세대밖에 되지 않아 주변 정주 여건이 많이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입주를 진행한 지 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매수자를 찾지 못한 마피 일억 원 이상 매물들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백일 동 삼십사 층 동향 칠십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칠백오십만 원, 옵션 천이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육 위는 동구 신암동에 위치한 동대구역 엘크루 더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삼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일부 저층의 경우 바로 옆에 위치한 모텔 벽을 바라보는 거실 조망으로 논란이 되었고 동구청에는 각종 민원이 접수되고 있지만 상황이 개선되지는 않아 분위기가 나쁜 상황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 마피 구천만 원 수준에 나와 있으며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일억 원을 넘긴 상태입니다. 백이 동 십일 층 북향 백삼십일 타입 매물이 분양가 칠억 사천삼백삼십팔만 원, 발코니 확장비 칠천칠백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구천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오 위는 중구 동인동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럴 대원 칸타빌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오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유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동인동의 경우 입지상 그다지 주거지로서 선호되지 않지만 일시적으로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면서 시세 하락세가 큰 모습입니다. 백일 동 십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만 원, 옵션 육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이천오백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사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감삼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분양 당시 열기에 힘입어 높은 분양가에도 완판되었으나 입주 시점인 현재는 잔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분양자와 마피 고려에도 중도금 대출 이자 감안 시 꽤 높은 매매가로 인해 거래 자체가 뜸한 상태인데 곧 입주가 시작되면 급매들이 추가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단지입니다. 현재 팔십사 타입의 경우 급매들이 소진되면서 마피 육천만 원 수준의 매물이 가장 낮은 호가를 보이고 있었으나 백팔 비 타입 사십사 평형 백일 동 저층 매물의 경우 마피 일억 오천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분양가 팔억 사천구백팔십팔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사백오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이천사백삼십팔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삼 위는 수성구 수성동에 위치한 더샵 수성 오클레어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삼 년 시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고 매물이 거의 소진된 상태이지만 아직 마피 일억 원이 넘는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백사 동 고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팔억 천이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 옵션 천삼백칠십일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육천백육십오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칠억 원입니다. 그런데 등기가 완료된 물건으로 원 분양자의 입장에서는 중도금 이자까지 납부하였으므로 약 일억 팔천만 원가량의 손실을 보고 매도하려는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피 순위 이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해링턴 플레이스 더베스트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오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죽전 네거리 일대의 주상복합 공급 폭탄으로 모든 단지들이 시세 하락 중이며 입주가 본격화되면 더욱 시세 하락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백일 동 구 층 남서향 팔십사 타입 매물이 분양가 오억 구천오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 후불제이므로 약 이천오백만 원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그런데 백구 타입 사십사 평형 매물은 마피 이억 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삼십 층 백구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팔억 육천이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사백만 원, 옵션 팔백삼십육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구천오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약 삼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마피 순위 일 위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삼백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이 년 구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일반 평수 매물들은 분양가 수준까지 시세를 회복한 단지이지만 펜트하우스 매물이 대부분 공실로 남아있는 상태이며 비싼 분양가만큼 시세 하락폭이 큰 상황입니다.
펜트하우스 매물이 기본적으로 마피 이억 원까지 하락한 상태에서 매도하려고 하고 있지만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거래가 되지 않고 있으며 투자금 대비 가장 많이 하락한 매물은 백일 동 사십 층 복층 매물로 육억 원의 인테리어 시공을 하였으나 분양가 수준에 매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투자금 육억 원 이상을 포기하는 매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구에서 분양가보다 구천만 원 이상 낮게 매도 중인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작년부터 대구는 입주 시점에 매우 선호되는 아파트가 아닌 이상 모두 마피를 보이고 있고 분양가보다 싸게 집을 사는 것이 당연하다는 인식이 팽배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피 아파트들을 살펴보아도 스무 개 단지가 거의 억 단위의 손실을 보고 매도하려고 하지만 이마저도 쉽게 매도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입주가 이어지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의 상황은 그다지 나아질 것 같지 않으며 매월 시세를 추적하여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일 도움되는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